예,
아니 여러분, 미국에는 회전초밥뿐만 아니라 회전초밥에 코리안 바베큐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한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지아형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정말 핫하다는 코리안 바베큐 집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 식당은 미국 남부 애틀랜타 한인타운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 그럼 식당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혼밥 잘하시나요? 사실 저는 굉장히 혼밥을 잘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고깃집에서는 혼밥을 지금까지 해본 적은 없습니다. 막상 혼자 들어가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니 정말 떨리는데요.
아, 떨린다.
그래도 한번 용기를 내보겠습니다.
Hi, just one. Yes.
Just one second.
Yeah, sure. Take your time.
Just one second. Sorry.
Yeah, sure. 입구 컷? 아, 오케이.
제가 가게를 도착한 게 7시를 조금 넘은 시간이었는데요. 벌써 많은 테이블에 손님들이 와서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한국인 손님보다도 외국인 손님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정말 한국 음식의 인기가 높아졌다는 게 체감될 정도였습니다. 또한 가게에서는 큰 스크린을 통해 계속해서 K-팝 노래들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김구 선생님, 보고 계십니까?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You been here before?
No, this is my first time.
So this is all you can eat sushi and barbecue, $40 per person. You can grab anything you like from the bar, but just grab the plate only for the any sushi and any side dishes.
아, 오케이.
자리에 앉으니 서버분께서 이곳에서 식사하는 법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여기 이렇게 스시들이 돌아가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태블릿 통해서 고기를 시키면 돼요.
사실 미국에서는 스시를 먹으면 한국에 비해서 quality가 정말 안 좋고 부위도 다양하지 않은데요. 여기는 all you can eat, 그러니까 무제한이기 때문에 더욱더 quality가 안 좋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레일 위에 있는 스시들을 보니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스시 quality 괜찮은데?
우선 소스를 담을 수 있는 앞접시를 주는데요. 찍어먹는 소스 종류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마차 소스, 고추장 marinade, 고추장. 아, 쌈장! 고추장 marinade가 뭔가 했네. 아니네, 쌈장이 따로 있는데? 와사비. 준비할 게 많네, 먹을 게 많아서.
우선 레일 위에 회전초밥들이 눈에 띄는데요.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스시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한치 같아 보이는데요. 한치 먹어볼게요. 아니 뭐 올유캔이랑 밥양이 많지도 않고 괜찮은데 신선하고 맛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제가 초밥을 먹는 사이에 뒤에 기차 같은 게 자꾸 돌아다니는데요. 그 안에는 이렇게 고기 또는 스시들이 들어있습니다. 태블릿을 통해 주문한 음식이 food train을 통해서 자리로 배달이 되는 것인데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고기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메뉴가 진짜 많아요. 소고기부터 해가지고 불고기, 와규, 스테이크 LA 갈비, 왕갈비, 킹갈비, filet mignon, 불고기, 항정살, 삼겹살, 양스테이크, 양도 있어. 그다음에 새우, 오징어, 깔라마리, 떡꼬치? 떡꼬치가 있어. 스시 좀 볼게요. 참치, 참치, 틸라피아, 연어, 고등어, 날치알, 장어, 아보카도, 비프 스테이크, 소고기 초밥, 롤도 엄청 많아. 캘리포니아 롤도 해가지고 rainbow roll, volcano roll 저거 맛있고요. 밥, 새우튀김, 야채튀김, 이건 추가로 돈 내면 먹을 수 있는 거.
메뉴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첫 번째로 와규 chuck eye roll 그리고 oyster 스테이크 이렇게 두 개를 주문해 보겠습니다.
와규랑 oyster 스테이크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태블릿에서 주문을 누르니 잠시 뒤에 레일 위에 기차가 도착했는데요.
오, 이렇게 지금 왔어요. 고기랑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식을 픽업하고 이렇게 화면에서 확인을 누르면 다시 기차가 주방으로 들어간 시스템이었습니다. 도착한 부위를 보니 고기들이 제법 괜찮아 보입니다. 물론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와규보다는 quality가 많이 낮지만 무한리필치고는 괜찮아 보이네요. 와, 고기 때깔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괜찮죠, 이거.
아니, quality가 왜 이렇게 좋아? 올유캔잇이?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고기를 굽는 중간중간에 스시를 레일에서 꺼내 먹었는데요.
장어초밥일 거야, 장어초밥. 참치. 길게 나오네. 좋네.
먹고 싶은 스시를 또 있어서 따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참치, 고등어, 날치알 이렇게 주문해보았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한번 3개 추가해 보겠습니다. Yes, everything good. 이렇게 왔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여기서 꺼내면 되고, 여기 이제 OK를 누르면 돌아가고, 이걸로 주문하면 더 신선한 스시를 먹을 수 있어요.
딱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스시의 맛은 어떨까요?
이번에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아, 진짜 너무 만족스럽다. 여기 생각보다 좋아요. 생각보다 엄청 괜찮아.
인접한 바닷가가 없는 애틀랜타 지역에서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 저는 오늘 롤은 안 시킬 겁니다. 롤은 이제 밥만 배부르기만 하고 좀 별로여서 스시랑 고기 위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또 올유캔 또 전략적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아, volcano 한번 시켜볼까? Volcano?
또한 레일 위에는 스시 말고 롤도 있었는데요. 원래는 스시 롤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volcano roll은 정말 맛있어서 이번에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맞아? 아, 어디가? 연어랑? 와, 연어 큼직한 거 봐. 연어 이거 엄청 커.
연어, 장어, 그리고 volcano roll을 시켰는데요. 연어도 굉장히 크고 장어도 맛있고 그리고 volcano roll도 소스가 괜찮았습니다.
롤 안 시킨다더니 시켜버렸습니다. Volcano. 이건 좀 맛있어 보여가지고. 근데 연어 봐봐요. 엄청 커. 지금 이 비주얼이 맞습니까? 스시랑 고기랑 같이 먹는 게?
그럼 다 구워진 고기도 먹어볼 텐데요.
와우. 잘 익었다, 잘 익었다. 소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규. 먹을만해요. 맛있어. 아니, 이거 괜찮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스테이크는 아니지만 이렇게 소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와우. 이번에 고기 한 번 더 갈게요. 킹갈비, 왕갈비, 킹갈비 넣고, 제 양념보다는 그냥 안 된 게 더 맛있어가지고 brisket? 이게 약간 좀 차돌 같은 거일 텐데 소고기로 일단 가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 가겠습니다. 왕갈비랑 차돌 한번 구워볼게요 또.
이번엔 다시 또 고기로 넘어가서 왕갈비와 차돌을 한번 시켰는데요. 오, 왕갈비 이거 보이시나요?
와, 잘 익었다.
진짜 때깔이 좋은데요. 소스도 달달하고 정말 괜찮았습니다.
괜찮은데?
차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차돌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먹을만 했어요. 확실히 미국에는 고기 한국보다 싸서 이런 올유캔잇 코리안 바비큐 식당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곳은 고기와 스시를 합쳐놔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하나만 계속 먹으면 물릴 수 있는데 스시를 먹었다 고기를 먹었다 하니 질리지도 않고 선택지도 다양해서 너무 좋네요. 아니 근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아직 메뉴에 있는 것들을 많이 맛보지도 못했는데 벌써 배가 차기 시작했는데요. 1차 배부름에 도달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올유캔잇인데 여기서 끝낼 수는 없죠. 다시 한번 또 힘을 내보겠습니다. 근데 한참 먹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혼밥 어렵지 않은데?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일단 미국이라 되는 것도 있습니다. 한국이었으면은 좀 쪽팔려.
사실 한국에서는 혼자 먹는 사람은 안 받는 식당도 은근히 많고 특히나 고깃집은 이런 것들이 더 심한데 미국 식당에서는 생각보다 혼밥을 싫어하지도 않고 주변에 이런 혼밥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쉽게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는 항정살하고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약간 대패 삼겹살 같이 이게 엄청 얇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항정살. 어우, 기름기 많아가지고 불이 막 활활 타네. 대패 삼겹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불맛 장난 아니네요.
와, 너무 맛있는데 이제 2차 배부름이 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여기서 끝내겠지만 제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양고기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양다리 어디 갔냐? Leg of lamb.
태블릿을 통해 주문한 양고기가 나왔는데요.
바로 오네. 일단 요렇게 생겼고요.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비주얼은 확실히 아니긴 하네요. 과연 맛은 어떨까요? 배가 불러서 그런지 아니면 양고기가 별로여서 그런지 이거는 좀 아닌 듯 합니다.
양은 아닌 것 같아요.
양고기까지 먹으니 3차 배부름이 오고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 오늘 이만 끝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진짜 너무 배부르고 스시랑 고기랑 같이 먹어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서 여기 사람이 왜 많은지, 여기 왜 장사 잘 되는지 알 것 같아요. Thank you. 와, 야쿠르트 후식으로 주네요. 한국 야쿠르트 오랜만에 먹네.
계산서를 요청하니 제가 오늘 뭐 먹었는지 포함해서 갖다 주는데요.
오케이.
참 많이도 먹었네요.
50불.
총 1시간 30분 동안 한치, 연어, 장어, 참치, 백참치, 고등어, 날치알, 볼케이노 롤 등 스시 13접시, 왕갈비, 항정살, 삼겹살, 차돌, 양고기를 포함한 고기를 8접시를 시켜 먹었는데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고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나 삼겹살, 왕갈비 같은 부위들은 고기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과연 이렇게 다 먹으면 가격은 얼마일까요? 짐작이 되시나요?
팁이 included 됐다고. 팁이 50불 나왔습니다.
가격은 총 50불입니다. 이 50불은 팁과 tax를 포함한 가격인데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고기와 스시를 먹었는데도 가격 정말 괜찮지 않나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이곳에 종종 앞으로도 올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